안녕하십니까. 사주 잘 보고 작명 잘한다고 소문난 가람법사입니다. 오늘은 삼백세 번째 시간으로 라임펀드 사건으로 전 재산을 날린 방송인 김한석 씨 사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개그맨이자 방송인인 김한석 씨가 그동안에 한 푼 두 푼 모은 돈과 어, 전세금을 다 뽑아서 전 재산인 팔억 오천만 원을 어, 한 사 년 전에, 삼, 사 년 전에 라임펀드에 투자하여 지금은 한 푼도 찾을 수 없는 돈 다 날리고 빈깡통 신세가 되었다 하여 안타까운 사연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김한석 씨는 엠비씨 티비의 기분 좋은 날 엠씨로 활동하면서 또 방송, 음, 광고에서도 얼굴을 내비치고 있죠. 그러나 웃으면서 티비에 비치는 그 얼굴과는 달리 그 심정은 얼마나 속이 타겠습니까? 사람은 살다가 간혹 형제수를 만난다거나 큰 돈 번다거나 한 방에 몇 배의 돈을, 어, 어, 뻥튀기 할 수 있다든가 그런 유혹이 들어올 때는 적어도 자신이 타고난 사주 한 번쯤은 상담 받아보고 결정을 해도 늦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저 생각에는 김한석 씨는 그런 상담은, 사주 상담은 안 받은 걸로 보입니다. 만약에 사주 상담 받았으면은 웬만큼 공부한 사람이라면은 투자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김한석 씨 사주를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이 년생이니까 임자생 쥐띠입니다. 쥐띠는 아주 돈 모으는 데는 깨가 많죠. 그리고 을사월에 여름에 태어났고 갑자 일에 태어났으며 어, 시간은 몰라서 비었습니다. 역시 생일도 지월의 날에 태어났습니다. 자, 이 사주는 삼주 여섯 자로만 보면 인성이 강하죠. 물이 강해가고 수생목 해주고 여기 겁재 을목이 있으니까 신강한 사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물이 많으면은 토로서 재성으로서 억제해 줘야 되는데 사주원국에는 재가 없습니다. 지지장간에 찾아보니까 이게 편재인데 큰 재물이죠. 무토가 많은 물을 억제해 주니까, 어, 그리고 또 목생화 식신격 사주로 무죄사주인데 이 재성이 암장돼 있다. 이게 이제 용신 역할로 하는데, 이 큰 재물이 이렇게 무게와, 무게와 합을 합니다. 요 두 개는 문서입니다. 문서. 그래서 이것만 보더라도, 아, 김한석 씨의 큰 재물은 꽁꽁 숨겨놨는데 저게 잘못하면은 문서에 사인 잘못하면은 돈이 묶여버린다. 이걸 암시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예, 여름에 한창 푸른 나무가 자존심이 강하고 우뚝 섰다 하지만은 어, 이 무죄사주는 재산관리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식신격 사주니까 재주가 많고, 또 화가 식신이니까 활달한 성격에, 또 이 사주에는 관이 없는 무관사주입니다. 그러니까 어, 조직 생활 못하고 자유분방한 방송 활동이 천직이다. 다른 게 할, 할 게 없습니다. 자, 그런데 김한석 씨가 어떤 연유에서인지는 몰라도 사십육 세인 이천십육 년 정유년에 라임펀드에 투자하게 되었다 합니다. 대운이 경술입니다. 경술대운의 정유년에 투자를 하게 됐는데, 알려진 바로는 대신증권 장모센터장으로부터 권유를 받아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김한석 씨 무죄사주니까 재물에 대한 애착이 강하고 이 무죄사주니까 또 돈을 빌려주거나 투자를 할 때는 많은 의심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주 자체가. 그래서 이분하고 상담을 하면서 아주 여러 번 물어보고 많은 질문을 했다 합니다. 그런데 이 센터장이라는 분이 이 펀드는 음, 손실날 확률이 영 퍼센트다. 안심해도 된다. 은행 예금과 같다. 이게 손실날 확률은 로또 일 등에 당첨되는 것보다 뭐 거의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이유는 이 펀드 뒤를 봐주는 실세들이 있다. 뭐 정치권 실세, 뭐 청와대 뭐 실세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절대로 망할 일이 없다. 회사가 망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믿음직스럽겠죠.
그런데 김한석 씨는 무죄 사주로서 재물에 대한 그 의심증이 많다 했죠. 그래서 그 상담 과정을 녹음을 했다 합니다. 녹음을 하는 과정에 뭐 청와대 정권 실세 이는 뭐 이름 말이 나오니까 자기 자신도 속으로는 무서웠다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손해를 보려면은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눈 뜨고 당하는 겁니다. 팔억 오천만 원 펀드 가입하고 도장 찍었다 합니다. 문서에 돈이 묶였다 했죠. 묶였다. 자, 이 을목은 겁재입니다. 겁재. 겁재는 여러분도 아시죠? 나의 재물과 여자를 빼앗아가는 도둑놈 같은 존재인데 이 을목이 센터장입니다. 나한테 투자를 권유한 센터장이 이렇게 대운에서 을경금 합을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편관. 편관은 잘 떼모 나, 어, 나라의 공을 세워 장군이요. 못 떼면은 감옥 가는 겁니다. 내가 어, 건강이 망가지거나. 그럼 이게 두 개가 합을 해가지고 술, 편재죠. 이거 편재. 편재는 돈이죠. 돈. 돈 여기에 무토하고 같은 돈입니다. 돈. 돈을 예, 이렇게 사술 원진을 합니다. 식신하고 이렇게 끌고 들어와서 정유연의 펀드에 가입을 하는데 이 정화는 또 이렇게 정임 합목을 해가지고 이것도 문서죠. 문서. 가짜 문서입니다. 가짜 문서가 어, 이 상관, 상관은 관을 치죠. 상관은 이 화극금애가 관을 치니까 상관은 뭐 모르고 날때는 무법천지를 말하는 겁니다. 이 두 개가 합을 해가지고 나무로 변합니다. 나무. 역시 센터장과 같은 기운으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 유금은 또 정관이죠. 정관인데 이렇게 식신과 합을 해서 또 금으로 관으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상관이 경관해 가지고 이때에 아주 복잡한 일이 일어나게끔 돼 있습니다. 이 돈 실패 안 하면은 자신의 어떤 그 사회적인 위치, 명예가 흔들릴 수도 있는 <clears throat> 그런 시기로 보게 됩니다. 아무튼 이때에 이 센터장의 권유로 인해서 팔억 오천만 원 전 재산을 투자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우리가 재미있게 볼 수 있는 것은 이 대운 술토입니다. 술토. 술토는 재고죠, 재고. 재고는 재물 창고. 쉽게 말하면은 뭐 감옥도 됩니다. 감옥. 돈이 감옥에 간다. 사람이 감옥에 간다. 돈이 창고에 갇힌다. 사람이 창고에 갇힌다. 같은 말입니다. 근데 이 술토는 또 이 을목의 고장입니다. 을목 겁재의 고장입니다. 그러니까 겁재, 창고다, 감옥이다. 예, 아까 센터장 을목이라 했죠. 을목, 겁재. 결국은 이 사건으로 이 사람 감옥 가게 된 겁니다. 그런 기운을 안고 출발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병신년 되니까 한매에 이상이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펀드에 제대로 어, 돈을 신청하니까 잘 안 내준다, 고객들이. 그래서 기해년이 오면은 갑기 이렇게 이 정재죠. 돈. 돈 달라 하니까 돈이 안 들어오는 겁니다. 왜? 자, 이렇게 수뢰, 수뢰는 이 대운술토와 기해년의 해수는 어, 천문성도 되지만은 천라살입니다. 하늘에 쳐놓은 그물, 그물에 이 뭐가 갇혀, 돈이 갇히는 겁니다. 꽁꽁 얽혀 매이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사술 원진이죠. 그리고 또 사해충합니다. 기해년에. 이 식신 중에 이 무토 재물이 완전히 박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 지금 한 푼도 못 건지게 됐다 합니다. 정말 참 눈물 나는 사연이죠. 그래서 여러분 세상 참 무섭죠. 뭐 이분이 김한석 씨가 도박한 것도 아니고 노름한 것도 아닙니다. 제도적인 장치에 따라서 투자를 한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펀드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몇 프로가 나는 거지. 이렇게 완전히 사기를 해가지고 회사가 없어지는 거는 정말 드문 일이죠. 눈 뜨고 당한 꼴이 됐습니다. 자, 운이 나쁠 때는 절대로 움직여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무죄사주에서는 이 돈 이거 함부로 굴리면 안 됩니다. 냄새도 풍기도 안 됩니다. 그냥 막 알뜰하게 묻어놔야 됩니다. 어디다? 땅속, 부동산, 재산, 내 전세금 이렇게 안전하게 재산을 지켜야 되는데 이걸 세상 밖으로 내 굴리다는 한 방에 날아가게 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 방송 보고 많은 분들이 상담 의뢰를 많이 합니다. 자, 사업을 하다가 실패했다. 또 우리 자식들이 오 년, 육 년 공무원 시험을 쳤는데 지금 안 되고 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참 안타깝죠. 미리 사주 보고 사업할 사주인지 혹은 공무원 할 사주인지, 장사꾼 할 사주가 공무원 한다고 공부해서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자신의 사주 그리고 내 가족의 사주 정도는 어느 정도 알고 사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아다세 방송 구독과 좋아요 꼭 이렇게 눌러주시고 무료 사주 상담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